네, 안녕하세요. 제빵 기능사 빵 도넛에 대해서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구사항입니다. 그리고 각 재료를 계량해서 재료별로 진열하는데 약 십이 분 정도가 아마 주어질 것이고요. 반죽은 스트레이트법으로 제조하시고 반죽 온도는 이십칠 도씨를 맞춰주시고 분할 무게는 사십오 그램, 그리고 성형 모양은 팔자형 그리고 꽈배기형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 스트레이트법으로 반죽을 믹싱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빵 도넛을 스트레이트법으로 믹싱하고 있습니다. 음, 어느 정도 이렇게 섞이면은 다시 중속 믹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쇼트닝을 첨가할 수 있겠죠. 빵 도넛 같은 경우 clean-up 단계 쇼트닝을 첨가 후 글루텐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, 구십에서 백 퍼센트 완전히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빵 도넛의 믹싱 완료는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그 반죽이 일단 매끄럽고, 그리고 또 손으로 만졌을 때 이렇게 잘 늘어나나 안 늘어나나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. 반죽의 온도는 이십칠 도씨를 맞춰주시고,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매끄럽죠. 이런 상태가 잘 펼쳐지고 막이 잘 형성되면 믹싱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 지문이 보이면 더 좋겠죠. 빵도넛 반죽이 끝나면 지금부터 일 차 발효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온도는 이십칠 도씨, 그리고 습도는 칠십 에서 팔십 퍼센트, 시간은 사십에서 한 오십 분 정도 시킬 예정입니다. 온도를 한번 확인하시고요. 어, 이십칠 도씨 맞는가, 습도가 맞는가 맞추겠습니다. 일 차 발효 다 되면은 지금부터 사십오 그램씩 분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옆에 뭐 비닐 같은 거 하나 깔고 밀가루를 조금 뿌려놓은 상태에서 원형으로 돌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반죽을 전량 분할하고 동글기를 마치고 나서 비닐 같은 것을 덮으면 좋겠죠. 이런 식으로 표면이 마르지 않게 관리를 좀 해야 됩니다. 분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중간 발효는 실온에서 한 대략 이십 분 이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중간 발효 끝나고 나면은 빵도넛 같은 경우는 양손을 가지고 큰 기포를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처음부터 이제 넓게 피기보다는 열두 개씩 제거해 가면서 음, 십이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먼저 하겠습니다. 큰 기포는 제거해 주시고, 자, 지금 처음에 이제 중간 발효했을 때 큰 기포 제거하고 나서 다시 또 한 번 밀었고, 지금 두 번째 밀었고, 보통 이제 성형할 때는 세 번째 우리가 원하는 길이를 밀어서 완성하는 게 좀 안정적입니다. 그래서 양손을 가지고 팔자를 만들려고 할 때 큰 기포가 있나 없나 확인하고, 양손을 잡고 거기서 이렇게 꼬고 한번 이제 위로 올려 돌린 다음에 이 공간이 생겼을 때 이 사이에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. 이게 팔자인데 요 나온 부분과 요 뒤에 나온 부분이 똑같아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게 팔자형. 다시 큰 기포만 제거하고, 길이로만 이십 센티미터가 좀 넘죠. 지금 전체 길이가 살짝 그래서 가운데 집어넣는, 그래서 살짝 늘려가면서 확인해 보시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팔자는 뭐 감독관의 지시사항에 따라서 뭐 보통 열두 개 패닝 하라 하니까 그렇게 맞춰서 하면 우리 학생들이 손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중팔자, 그러니까 꽈배기형이 있죠. 이중팔자가 아니라 잘못 얘기했습니다. 뭐 트위스트형, 뭐 꽈배기가 있는데, 그거 같은 경우는 조금 방법이 다르죠. 자, 이렇게 지금 팔자형은 할 수가 있고요. 꽈배기형이다.
그래도 마찬가지로 큰 기품은 제거하죠. 아까 길이와 좀 비슷하게 하고 전체 뭐 한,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한 다음에 한쪽은 위로 올라가고 오른손으로, 왼손은 내려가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꼬고 왼손은 고정을 하고 오른손만 돌리고 끝자락을 잡아주는 거죠. 그다음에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끝을 잘 봉합해 줬다가 살짝 떼어놓죠. 그 다음에 뾰족한 부분을 살짝 집어넣어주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성형을 해서 팬닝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열두 개씩. 보통 열두 개씩. 뭐 당연히 모양이 같은 거는 같은 모양끼리 팬닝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. 아니 뭐 같이 할 경우에는 이렇게 같이 할 수도 있겠습니다. 꽈배기는 꽈배기끼리, 그리고 팔자형은 팔자형끼리 이렇게 팬닝을 해가지고, 뭐 빵도넛 같은 경우는 조금 이 차 발효 온도가 낮죠. 그래서 보통 한 삼십삼, 삼십오 도, 그리고 한 팔십 퍼센트, 칠십오, 팔십 퍼센트 정도 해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이 차 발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공정은 빵 도넛의 마지막 공정인 튀기기입니다. 먼저 이제 이 기름 온도를 측정해야 되겠죠. 이렇게 말했을 때 아니면 좀 따뜻한 느낌이 있고 온도계를 가지고 체크를 할 수가 있고, 온도는 보통 백팔십에서 한 백구십 정도 사이 온도를 미리 맞춰 놓고서, 그리고 이 차 발효 같은 경우도 뭐 백 퍼센트 식히기보다는 코팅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약간 이십 퍼센트 좀 적게 식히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먼저 테스트를 할 필요가 있죠. 이렇게 온도가 좀 낮다 싶으면 좀 올려줄 필요가 있고요. 온도가 높았을 때는 처음에 좀 그 끄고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, 그거는 이제 하면서 조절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집게도 준비하시고 옆에서. 그래서 색깔 자체는 양면이 똑같은 갈색이 나야 된다는 거죠.
미리 옆에 이제 그 종이도 준비해 놓으시고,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채, 채망도 준비할 필요가 있겠죠. 색이 나나 안 나나 이렇게 옆에서 아랫부분을 계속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튀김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튀김을 여러 번 뒤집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뒤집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. 그래야 이제 기름도 적게 먹죠. 지금 어느 정도 색깔이 난 것 같으니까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브라운 기름이 달랐죠 지금. 만약에 온도가 세면 여기서 이제 불을 좀 꺼주기도 하고, 많이 낮다 그럼 조금 더 올려주기도 하고, 그럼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가지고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위아래 색깔을 맞춰줍니다. 거의 맞을 겁니다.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자, 이렇게 하시고, 음, 꽈배기도 지금 그 저기 팔자형하고 똑같이 양면의 색깔을 다 맞춘다 생각을 해보세요. 간혹 가다 보면 이제 그 꽈배기형 같은 게 이제 뒤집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집게로 한번 이렇게 살짝 눌러주는 것도 방법입니다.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. 면의 색깔이 같은 색이 날 때까지 음, 튀기를 하면 되겠죠. 시간은 뭐 한 삼 분 정도, 조금 더 진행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건 뭐 기름 온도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. 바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튀기기가 끝나면은 옆에 이 마무리가 있어요, 여러분들. 빵도넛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계피 이 그램, 그리고 설탕 백 그램, 이렇게 아마 이제 재료가 준비될 겁니다. 가지고 묻혀야 되겠죠. 먼저 냉각한 것부터 양면을, 아, 감독관님들이 아마 지상이 있을 겁니다. 양면에 묻혀주세요라고. 꽈배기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너무 식기보다는 조금 덜 식을 때가 더 잘 묻죠. 계피와 설탕을 묻혀 가지고 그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 가지고 지정된 개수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으로 빵 도넛 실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